대한민국 사회에서 요즘 퍼실리테이터라고 하는 용어가 많이 쓰여요. 저는 moderator라고, 그러니까 독일 쪽에서는 moderation을 한다 그래요. 세미나 moderator라고 그러고 저는 그렇게 배웠고, 근데 요 최근에는 facilitating을 한다. 퍼실리테이터. 근데 거의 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여러분들한테 요즘 뭐 오백 인 원탁 토론 하면서 퍼실리테이터. 그럼 모든 토론의 모든 별로 어떤 그 진행자를 그렇게 또 어, 부르기도 하고, 그 교육도 하면서 그 테이블별로 있는 사람들의 그 골고루 된 의견을 잘 취합을 하게 하고 정리를 해야 되고 또 중간중간 요약 뭐 하면서 그 진행을 하는 이런 교육이 주로 그 위주로 되는데, 그러니까 이 퍼실리테이터라고 하는 건 저는 그죠, 세미나 moderator라고. 근데 이 퍼실리테이터라고 하는 것이 불어에서 나온 건데, 회의의 진행을 그 매끄럽게 이끄는 사람, 잘 이끄는 사람. 한번 여러분 단어 찾아보시면 moderator라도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용이하게 하다, 촉진한다. 그 썰렁한 대화가 잘 안 이루어지는 거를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 우리 재미있게 해요. 그렇다고 해서 재미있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럼 어떠한 방법으로 시간 관리와 의도된 내용을 효율적으로 이끌어내는가. 근데 또 참석자들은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잖아요. 관심을 이끌고 흥미적 요소와 집중해서 아까 백 미터 뛰듯이. 그래서 이 모든 조직에서 회의 운영 전문가, 이 moderator들이 많은 조직이 훨씬 바람직한 거죠. 특정한 몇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런 교육들을 회사 내부에서도 많이 해요. Moderation 교육. 그게 돼 있을 때 그 조직에서는, 그래서 독일 같은 데서는 뭐 재단 그, 그 기관에서는 아예 공식적인 모든 회의는 moderation 방법으로 한다. 그래서 제가 한국에 소개했던 그 메타플랜, 참여식 그런 토론 토의 방법들을 그, 그래서 이제 뭐 brainwriting, 뭐 카드 쓰고 그런 정리하는 걸로 의무화한 조직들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뭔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이 moderator나 facilitator의 업무, 임무, 그죠? 효과적인 토의가 됐던 토론을 통해서던 이러한 것들의 목적 달성, 결론에 잘 도달하기 위해서 이끌고 촉진하고 해주는 그런 역할이죠. 그래서 토론의 계획과 준비, 토론의 실제적 운영, 토론 종료 후 보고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그 제안을 해주는. 아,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퍼실리테이터들은 공통 관심사항, 또 그 절차에 사람들이 집중하도록. 정말 집중 안 하죠. 특히 이제 이렇게 동원된 이런 쪽에서는 자발성에 기초해서 내가 이걸 가지고 뭔가 논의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가지고 온 사람들이 많지 않은 교육 현장이나 이런 쪽에서는 참 힘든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일체감을 갖고 전원에 참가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약간 몸풀기와 ice breaking, team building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또 서먹서먹한 사람들끼리 갑자기 말문이 안 트이니까 그런 팀 빌딩 작업, 뭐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면서 조금 말문을 틔우는 그런 작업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기법들과 방법들을 숙지하고 주제와 때와 장소에 맞춰서 아, 나 이때는 이 방법을 써야 되겠다, 저 방법을 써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필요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겁니다. 이 사람들은 나서면 안 되고 자기의 의견이 없어야 돼요. 그 사람들의 생각을 모아 모아 모아서 그 사람들이 또 결정할 수 있도록. 근데 이제 이거 잘못하게 되면 의존적으로, 퍼실리테이터에게 의존적으로 빠지거나, 아, 저 사람이 얘기하는 게, 특히 아동들 교육할 때, 토론 교육할 때는 선생님 생각이 뭐지? 답이 뭐지? 이걸 가지고 쫓아가면 그거는 토론 교육할 의미가 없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신뢰성을 확보하도록 노력해야 되고. 자, 그래서 이제 결국은 회의의 선장과 같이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회의, 워크샵, 교육들이 그 효과를 갖느냐 못 갖느냐 이제 이런 부분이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학습과 관련돼서 그 moderator 역할, 보통 우리가 참여식 방법 뭐 이런 걸로 할 때는 교사가 아닌 학습 보조자 역할, 특히 성인 교육일 때는 중요하다 그랬죠. 다들 몇십 년 내 경험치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강의를 해도 수용을 안 하기 때문에 그들이 이야기를 하고 그들이 토론, 토의를 거쳐서 결정한 내용은 수용을 한다라고 하는 성인 학습의 기본 특징이고요. 거기에다가 뭐 이런 건 저런 거예요, 어떻게 뭐 아무리 설명해봐야 수용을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 스스로 이야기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이 시민교육 현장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예요. 학습을 지원할 거는 독자적으로 과제물을 작성하고, 그래서 퍼실리테이터는 시간 계획에 의거해서 이번에는 이거에 대해서 한번 뭐를 해보세요. 그죠? 뭐 발표 자료 만들도록 하고 중간중간 다니면서 도움을 주고, 그죠? 여러 방법들을 적용하도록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 그걸 배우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그 스킬 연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독자적으로 그들이 과제물 작성하고, 과제물이라는 건 좀 이상하지만 그 토론, 그죠? 분임, 과제를 하고 책임 있는 결정과 결론, 어, 결론을 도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거죠. 아, 이건 답은 이거예요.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또 개입해서는 아니죠. 그들 스스로 하게끔. 그 다음에 진행자의 의견을 주장하기보다는 질문 제기 태도가 견, 견지돼야 된다. 이 이야기는 아까 가리키려고 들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지금 계속 가리키려고 하고 있습니까? 오늘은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건 중요하죠. 특히 퍼실리테이터나 moderator나 똑같이 이쪽으로 우 끌려갑니다. 생각이 없는 어리거나 아니면 고민의 깊이가 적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는 아, 저 사람이 사회 보면서 끌고 가는 대로 간다. 그럼 왜곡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백 인 원탁 토론을 했어? 통장 원탁 토론이지만, 동원된 토론이지만 대표성이 있는가? 이건 심각한 또 오류를 그대로 막 끌고 가고 많은 비용을 들여서 가면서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진행자의 의견을 주장하면 안 된다. 그래서 질문 제기라는 건 그들이 뇌에 자극을 주고 생각을 이끌어내도록 그 질문을 해주라는 거예요. 아까 그래서 연구 질문 하듯이. 소집단 내의 갈등으로 인해 원만한 학습 진행이 되도록 그 조치를 해줘야 된다. 이상하게 또 이 학습 공간에서도 팀별로 모여서 뭘 하다 보면 그렇게들 또 갈등이 있고 너 잘났네 뭐 했네 뭐 막 또 이렇게 뭐 여기는 그런 건 없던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그런 것, 갈등 상황 이런 것들을 적절히 제어하고 이 워크숍이나 회의가 진행될 수 있도록 그 잘 조치를 해야 되죠. 근데 이거는 명확한 이론이나 답은 없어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순발력을 가지고 해야 되는 그 부분이에요. 그래서 방법 중에 하나가 갈등 요인을 토론 주제로 채택한다. 문제 제기를 한. 근데 그게 오늘 A라는 워크숍 주제를 가지고 하는데 B를 가지고 나온 거는 또 문제가 있는 거죠. 끝나고 나서 제가 같이 뭐 이야기를 한다라든지, 특히 이제 나이 많거나 고집이 센 분이 중간에 그죠? 끼어들고 방해하고 뭐 문제 제기하는 그런 경험들 있으시죠? 네. 빅마우스. 네.